시작.
우리 모두 들어와 청소년 전통 오일 시장은 어디?
비야. 비야.
까만 봉지 마이너스 비닐 사용량 줄여요. 기억해 장바구니 사용해 동참. 우리 모두 들어와 청소년 비야. 조일식의 생활 속 변화로 실천. 비닐봉지 마이너스 친환경 만들어요. 기억해 장바구니 사용해 동참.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비아 드루와 청소년 기획단 단장과 광주광역시 청소년의회 드루와 기후단 의원인 청소년 활동가 김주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발표에 앞서서 제가 이걸 왜 했는지 동기부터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청소년 기획단은 2018년 3월부터 모여서 함께 나누고 실천하고 무언가를 위해서 활동하는 청소년 기획단으로 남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 누나가 단장이었고 저는 부단장으로 시작한 저희 드루와 기획단이 그냥 문화적 공간을 찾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시작한 건데, 저희가 문화적 공간을 시작하다 보니까 다음 연도에는 봉사에 더 관심이 가게 되고 그 다음 연도에는 기후에 더 관심이 가게 되는 그런 활동으로 방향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발표하겠습니다. 동기는 코로나를 넘어 기후 환경 관련 마을 한바퀴 실천 활동으로 비아 시장에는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비아 마을 내 초중고등학교 14명의 청소년들과 시작하였는데 매주 토요일마다 친구들하고 맨날 모여가지고 이런저런 활동을 하면서 처음에는 무엇을 할까 저것을 할까 의견을 주고받았지만 역시 개인보다는 단체의 힘이 더 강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원했던 거를 저희가 직접 말을 하고 저희가 직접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이런 걸 해보자 하고 서로 당연히 의견이 안 맞는 날도 있었지만 의견이 맞으면 항상 실행에 옮겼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비아동에서는 다 받아주고 적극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저희한테 이제 받아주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이런 활동에 더 재미가 갖고 더 재밌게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것은 코로나19를 넘어 기후위기를 바라보는 우리들의 소소한 실천, 이거 마인드 하나로 저희는 지금 까만 봉지 마이너스 활동을 하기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환경을 위해, 기후위기를 위해 저희가 이것을 해보자 아니면 저것을 해보자 해가지고 저희 활동하는 얘들끼리 저희가 지켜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다 썼는데, 예를 들어서 말씀해 드리면 저는 이제 항상 자전거 이용하기 아니면 걸어 다니기, 천연가스를 이용한 버스 타는 것, 그리고 어떤 한 친구는 치킨을 시켰을 때 무라도 안 먹으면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도록 무만 빼갖고 먹자 라는 이렇게 소소한 것도 있었습니다.
이게 저희가 직접 활동한 프로그램인데요. 이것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가 2018년부터 활동했던 거를 잠깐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2018년에 방금 말했듯이 문화적 공간을 찾기 위해서 친구들끼리 모였습니다. 처음에는 지금 14명의 학생들이 아닌 6명, 7명의 학생들로 찾기 시작했는데 이제 뜻을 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저희도 솔직히 말해서 좀 애들끼리 말도 많이 전해지고 밖으로도 말이 많이 지니까 친구들이 그럼 나도 관심이 있네? 그럼 나도 한번 도전해볼까? 함께 하고 싶은데? 그럼 같이 함께 해볼까? 라는 생각으로 들어온 친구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지금 현재 있는 친구들이 지금 그렇게 많이 활동을 하게 된 친구들입니다. 2018년에는 저희가 개미와 배짱이 장터라는 곳에서 저희가 먹거리를 팔고 음식을 팔면서 직접 활동을 한 적도 있었고, 그러면 문화적 공간을 찾는 것보다 우리가 직접 노는 건 어때? 라는 말로 비아마을 축제 때 저희가 직접 부스 운영을 하면서 예를 들어 닭꼬치나 음료수 아니면 내가 소원을 적고 싶네? 그럼 소원 트리라도 만들어 볼까? 하면서 소원 트리를 직접 만드는 경우도 있었고, 그 활동들을 하고 그 다음 연도에는 봉사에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봉사를 시작하게 됐는데 누구한테 봉사를 하지라는 처음 그 대상자가 누구지라는 생각을 하다가 비아마을인들 어르신이 많네? 그러면 비아마을에는 우리를 위해 헌신하시고 돌봄을 해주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우리가 봉사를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어른들을 위해, 그 어르신들을 위해서 저희가 직접 집으로 방문하여서 인사도 드리고 저희가 쓴 편지도 읽어드리고 직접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저희가 직접 손으로 일일이 쓴 목도리로 직접 드리고 손 마사지도 배워서 직접 해드리고 장명도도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 활동들을 하다 보니까 어느새 2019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2020년이라는 시간으로 왔는데 2020년에는 저희가 어느덧 진짜 우연하게 접하게 된 하수 처리장 방문 견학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친구들끼리 가서 얘기를 하는데 냄새가 너무 심하고 냄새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저희 친구들끼리 충격을 먹고 그런 냄새는 처음이었으니까 그러면 기후위기, 환경 변화를 위해 우리가 함께 해보자. 거기에 관심이 생기게 되어서 이 활동을 추천하게 되는데 솔직히 이 활동이 이렇게 오래 갈지 몰랐어요. 저는 그냥 1년마다 계획을 잡고 활동하는 사람인데 활동을 하는 게 주로 포인트인데 처음에 그냥 시민의식, 그 비아마을 사람들이 인식부터 바꿔야지라는 게 벌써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2년 동안 시민들, 그 마을 사람들이 인식을 바꾸는데 모든 시간을 사용한 것 같아요. 근데 그동안 많이 보람 찾고 얻은 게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시간이 아깝다 생각하지 않고 그럼 좀만 더 있으면 뭔가 많이 바뀌겠네? 라는 생각을 통해서 계속 활동했던 것 같아요.
정확히 보시자면 여기는 친구들이 버려지는 박스를 저기 위에 제일 보시면 버려지는 박스를 활용해서 저희가 진짜 이렇게 문구를 만들어서 저희가 매주 토요일마다 저희가 직접 캠페인을 하거든요. 현재도 하고 있고 이건 꾸준히 해왔어요. 저희가 직접 한 번도 빼놓지 않고 꾸준히 하고 여기 아래는 저희가 그러면 환경이라도 바꿔볼까? 그러면 식물 하나라도 더 심어보자. 어디에 심을까? 그러면 우리가 맨날 등학교에 있는 비아초등학교 갓길에 비아초등학교에 한번 심어보자 해가지고 저희가 직접 비아초등학교 등학교길에 이렇게 몇 시간 동안 땅을 파고 막 엄청 더러운 벌레들도 많았는데 친구들이 그것도 보고 재밌어 하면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여기에는 그러면 기후 환경을 위해서 자원을 하나라도 아껴볼까? 나무 하나라도 아껴보자 해가지고 저희가 쓰러져가는 나무를 저희가 직접 다 사포질을 다시 하고 페인트질을 다시 해서 저희가 직접 다 만들었고요. 그러면 이건 어떨까? 그럼 어디 우리 마을에는 어디에 쓰레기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직접 쓰레기를 주워러 다니면서 비아 마을 쓰레기 지도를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비아 마을 쓰레기 지도를 만들어 봐가지고 그걸 직접 주워와서 담배꽁초는 어디 쓰레기? 이 우주팩은 어디 쓰레기? 캔은 어디 쓰레기라는 그 재활용도 다시 배우게 되는 계기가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이 2020년 마지막인데 2020년에 저희가 직접 그 비아 기후위기 중도전 기후배를 저희가 직접 하게 되었어요. 라디오를 제가 직접 하면서 친구들끼리 기후배를 했는데 이거는 이번 연도에도 이미 실행한 상태예요. 제가 사회자를 맡아서 이번에 직접 친구들을 만나서 했거든요. 다음 활동으로는 이게 본격적으로 시작된 까만봉지 마이너스 활동이에요. 저희가 비아 마을에는 비아 시장이라는 곳이 있고 거기를 한번 노려보자라는 생각으로 비아 시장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근데 솔직히 처음에는 한 5개, 6개 상인들이 모여가지고 저희를 도와준다 하셨는데 저희가 활동하는 시간대가 점심 장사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활동하러 점심 장사 시간에 들어가면 진짜 좀 안 좋게 보신 분들이 좀 대다수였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아무리 한다 해도 장사에 방해되는 건 물론이고 말하시기도 많이 귀찮으시고 너무 인식이 뚜렷해진 까만 봉지인데 너가 이제 와서 뭘 바꾸냐, 그런 거 하지 마라, 쓸데없다, 시간 낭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한데 저는 무조건 뭔가를 해야지 결과가 나온다는 사람으로서 그런 마인드를 계속 갖고 살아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계속 노력했어요. 진짜 한 주도 쉬지 않고 계속 방문했어요. 싫다 하셔도 방문해서 그냥 아 해주세요 라고 부탁도 드리면서 아부도 떨면서 그래도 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 한 1, 2년 지나고 보니까 저희한테 직접 사진을 보내세요. 이분 오늘 용기 들고 오셨어요 라고 사진도 보내고 그렇네? 그럼 나도 참여해볼까 하고 진짜 아예 비닐봉지 안 쓰시는 가게도 생겼어요. 아예 그냥 육식도 안 드시고 채식만 드시면서 같이 해주신 분도 생겼고 이런 게 있으면 저도 진짜 뿌듯하거든요.
저 이게 이번 연도 사진인데 제가 이제 서약서를 받으러 다녀요. 비아마을에서 굳이 장날이 아니라도 장날 아니면 그냥 밖에 막 버스 정류장 같은 데 가가지고 서약서를 받거나, 장날이면 당연히 장날이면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으로 가서 받던가. 지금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없는 게 이제 막 생겨났는데 부메랑 에코백이라고 저희가 활동하는 걸 유심히 지켜보면서 저희를 위해서 진짜 집에서 굴러다니는 에코백들을 다 모으셔가지고 다 하나하나 깨끗이 세제로 빨아주시고 해가지고 저희한테 주셨는데 이걸 너네가 나눠줘라. 저희를 너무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럼 비닐봉지 쓰지 말라고 말만 하지 말라고 비닐봉지 쓰라고 말로 하는 대신 에코백도 같이 줘라 해가지고 이것도 진짜 매주 토요일마다 11시부터 12시까지 빼먹지 않고 1시간씩 맨날 하고 있거든요. 방금 말씀드린 거고요. 저희는 아마 이제 시민의식이 마을의식이 바뀌었으니까 저희는 직접 이제부터 본격적이라는 생각으로 시작할 것 같아요. 제가 드루와 기후당이라는 당도 창당을 한 상태이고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마인드를 갖고 언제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